하늘을 나는 남자를 믿게 될 것이다. 천구백칠십팔 년 슈퍼맨은 스크린 위에 등장했습니다. 빨간 망토와 파란 슈트, 그리고 따뜻한 미소를 가진 배우 크리스토퍼 리브. 그는 단순한 히어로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하늘을 가로지르며 사람들을 구하고 정의를 지키던 슈퍼맨, 로이스 레인과의 사랑, 그리고 희망, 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슈퍼맨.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한순간의 낙마사고로 그의 삶은 완전히 뒤바뀝니다. 의사들은 전신마비와 인공호흡기를 말했지만 리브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안에 슈퍼맨은 아직 살아있다. 그 뒤로 그는 수많은 장애인들을 위해 싸우며 과학연구와 재활운동을 이끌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 있었지만 그의 목소리는 세상 누구보다 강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를 단순한 영화 속 영웅이 아닌 진짜 슈퍼맨이라 불렀습니다. 영웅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선택하는 사람이다. 크리스토퍼 리브의 삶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누구나 영웅이 될 수 있다고.